네, 안녕하세요. 문영재 기자입니다. 오늘은 차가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물품들, 영상을 촬영할 때 그리고 편집할 때 사용하는 그런 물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메인 카메라 가방부터 한번 살펴보실까요? 자, 저는 맨프로토에서 나온 맨하탄 삼십 리터짜리 가방을 어, 크로스백을 들고 다닙니다. 아, 이 가방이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제 장비들을 넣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용량은 충분하기 때문에 이 가방을 애용하고 있고요. 이 안에는 카메라와 그리고 노트북, 크게 두 가지의 장비들이 어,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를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바로 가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니콘 제트 오십이라고 불리는 이 카메라를 사용합니다. 자동차를 찍는다고, 자동차를 조금 더 감각적으로 조금 더 멋있게 찍는다고 꽤 다양한 카메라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후지필름의 엑스티 시리즈, 엑스티 투 그리고 포 이렇게 사용을 해봤고, 그리고 시그마의 에프피, 굉장히 감각적인 색감을 갖고 있는 그런 카메라도 사용을 해봤고, 아, 그러다가 이마트에 가서 어, 이 제트 오십을 한번 사용을 해보고 나서 어, 이거 가격 대비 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사용한 것 같은데 이렇다 할 단점도 크게 없는 것 같고 꽤 괜찮더라고요. 자, 이어서 어떻게 보면 저의 서브 카메라라고 볼 수 있는 고프로. 네, 지금 갖고 나온 모델은 고프로 블랙 히어로, 고프로 히어로 블랙 세븐입니다. 고프로 히어로 블랙 세븐이고, 이 카메라는 진짜 서브, 짧은 영상들을 만들 때, 네, 그럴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 아무튼 저는 지금 헤드기어, 헤드기어와 그리고 차량 유리에 붙일 수 있는 석션 컵, 이렇게 두 가지 용품을 지금 휴대하고 다니는데 먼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차에 타서 뭐 보고 듣고 만지다, 뭐 손으로 느끼는 뭐 자동차 이런 컨텐츠를 찍을 때 이렇게 헤드기어를 쓰고 고프로를 달아서 네, 찍습니다. 이렇게 찍으면 카메라로부터 손이 자유로워져서 뭐 다양한 이런 액션들을 취하기가 좀 용이하고요. 물론 머리에 조금 압박감은 좀 있습니다만 이런 거 참고 그냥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석션 컵, 유리, 자동차 유리에 붙여서 뭐 시승간에 말을 하거나 그럴 때, 아니면 제가 운전하는 모습을 찍을 때, 그럴 때 주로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이제 카메라 찍는 장비들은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고, 이제는 찍을 때 도움을 주는 도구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 그 도구들을 이 가방 안에 들고 다닙니다. 맨프로토에서 나온 카메라 가방인데요. 저는 약간 세트 맞추는 걸 좋아합니다. 맨프로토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사용할 거면 싹 다 맨프로토로 맞추는, 통일을 시키는 네, 그런 거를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병적으로 좋아합니다. 앞서 보셨던 제 메인 카메라 가방도 맨프로토고, 그리고 이 카메라 가방도 맨프로토고, 이 안에 들어있는 용품들도 거진 다 맨프로토입니다. 자, 안쪽에는 이렇게 두 가지 용품이 있고요. 지금 카메라에 물려있는 삼각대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가벼운 것부터, 네, 맨프로토에서 나온 픽시에보, 픽시에보라고 불리는 네, 그런 삼각대인데요. 제가 주로 가볍게 찍고 싶을 때, 이럴 때 이 위쪽에 카메라를 맞물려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제품인데요. 상당히 튼튼해 보이죠? 메인 카메라, 메인 카메라에 달고 부착할 수 있는 거대한 석션 컵입니다. 차에 부착해서 뭐 시승 간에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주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담을 때 이 장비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책상에 한번 붙여볼까요? 부착해 볼까요? 이렇게 갖다 대고 고무 빨판을 갖다 대고 흡입을 한 다음에 굉장히 흡착력이 좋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와, 유리에서 이렇게 한번 붙여놓으면 유리에서 거의 떨어지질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달리고 있는 영상을 찍고 싶다 하시면은 이 맨프로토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가 과거에 이 제품이 아닌 어떤 대만에서 만든 그 석션 컵을 사용을 했었는데 찍다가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물론 카메라의 데미지도 여러 번 갔죠. 그래서 찾다 찾다가 당장 바꾼 제품이 바로 이건데, 지금까지도 네, 사용한 지 좀 됐는데 지금까지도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네, 그런 석션 컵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애용하는 삼각대입니다. 역시 맨프로토고요. 불만사항 없이 쓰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빼고 장착할 때도 이 뒷부분에 퀵 버튼이 있기 때문에 쉽게 카메라를 떼서 이렇게 또 찍을 수도 있고, 다시 삼각대가 필요할 경우 퀵 버튼을 통해서 쉽게 어, 거치를 할 수 있는, 여러모로 용도가 좋고 또 조립 품질도 좋은 브랜드 파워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 자, 이어서 이제는 촬영 장비를 다 살펴보셨으니까 이어서 편집 장비를 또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제품 없으면 진짜 영상이 나오질 않죠. 네, 애플입니다. 사과 딱지가 붙어있는 애플이고요. 십육 인치고 octa-core가 장착되어 있는 램이 십육 기가바이트, 그리고 어, 메모리 용량이 일 테라바이트짜리의 애플 십육 인치 맥북프로 고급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 제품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성능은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정말 <laughs> 좋습니다. 고급형답게 쾌적한 환경에서 편집을 하고 또 인코딩을 하고 또 업로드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 주고요. 제가 원래는 맥북프로 십삼 인치를 썼었는데 포케이 영상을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다운이 되는, 네, 실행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았었는데, 지금 이 맥북프로 십육 인치 고급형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동영상을 돌려도 정말 수월하게 버벅거림 없이 정말 편집이 가능한 그런 퍼포먼스를 선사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정말 중요한 거, 편집할 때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이어폰입니다. 이어폰. 음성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차량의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들리고 있는지, 아울러서 배경음악 비지엠이 잘 깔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 정말 중요하거든요, 편집할 때. 이와 관련해서도 지멘스 제품도 사용해봤고, 뱅앤올룹스 제품도 사용해봤고, 그리고 애플 에어팟, 에어팟도 사용해봤고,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JBL 퀄텀 팔백, 팔백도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산 제품은 아닙니다. 협찬 제품이고요. 일단 제품 자체는 게이밍 헤드폰입니다. 게이밍 헤드셋. 이 편집과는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제품이 아니냐라고 어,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막상 써보니까 어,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그래서 소개해 드립니다. 네, 쓰면 이런 형상으로 나오고, 그리고 귀를 이렇게 어, 포근하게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뭐 주변의 잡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들리지가 않습니다. 제 목소리만 들리고 지금 이 편집 환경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모양새, 생김새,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래 쓰진 않았지만 정말 계속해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 소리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게이밍 헤드셋이고 또 세세한 그런 소리까지 잡아내야 하는, 그리고 JBL이 또 오랜 역사를 지닌 그런 음향 제조사 아니겠습니까? 또 하만의 기술도 들어가 있고, 저의 목소리, 그리고 차의 소리, 그리고 배경음악의 그런 아름다운 감미로운 사운드까지 이런 것들이 정말 세세하게 들리는 네, 그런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상 자동차 영상을 찍는 네, 자동차 기자가 어떤 제품들을 들고 다니는지, 어떤 제품들로 찍고 그리고 편집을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가지 빼먹은 점이 있습니다. 바로 녹음기입니다. 녹음기. 녹음기 정말 <laughs> 중요하죠. 제 목소리가 담기는 녹음기를 빠뜨렸더라고요. 제 지금 사용하고 있는 녹음기는 소니의 제품입니다. 소니의 녹음기고 굉장히 이렇게 걸쳐서 그냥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간편합니다. 영상을 찍으실 분들이라면 이 소니 녹음기 꼭 한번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정말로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